네, 이 헤드 프레스테이지, 이야, 이거 한 10년은 된 라켓인가? 굉장히 오래된 라켓이죠. 16, 29 패턴이고, 요거 프레스테이지 라켓의 특징은 이 범퍼가 이게 아주 줄넣기가 넣고 빼기가 아주 빡빡한 라켓이 프레스테이지 라켓입니다. 헤드 사이즈도 아주 보시면 아주 정밀하죠. 정교한 라켓이고 또 타구도 그렇게 하셔야 되겠죠. 이 손님은 헤드에 소닉 프로 스트링을 사용하시고 계시고, 스트링은 보시면 5048로 사용하고 계십니다. 가죽 그립을 사용 중에 있으시고 무게는 꽤 있는 것으로, 프로니까 무겁겠죠. 300g이 넘겠죠. 예. 이상 오늘은 헤드의 프레스테이지 10년 이상 된 라켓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